예, 2023년 통영 그란폰도 20여 분 영상 소개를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가는 루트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트라이애슬론 광장에서 출발을 하죠. 그렇게 해서 지금 저 커서가 가는 방향으로 쭉 가는 쪽, 북단 쪽에 원형으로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이제 주행을 하고 다시 남단 쪽으로 내려와서 저 지점이 해저 터널이 있는 지점입니다. 저쪽이 60여 킬로로 컷오프 하는 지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남단을 반시계 방향으로 다라항, 그리고 영운마을, 그리고 한산마리나 리조트, 피니시 지점입니다.
김찬호 인사드리겠습니다.
92km.
반갑습니다.
통영 트라이애슬론 광장 지금부터 많은 아이들
자, 그란폰도 A그룹부터 스타트를 하고 있습니다.
출발을 했습니다.
화이팅 의원님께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보시면
큰 의의가 있는 만큼 좋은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기.
통영시 요즘 불철입니다. 말씀만 하시면은 좀 할인 가능합니까?
5분이
조필구 위원장님, 대운식품 관계자님, 예, 할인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예, 많은 사랑해
통영 이 대회는 이쪽 구간은 낙타 등
바라겠습니다.
up and down이 굉장히 심하고 그 숫자가 어제 대회 전이죠. 관계자들이 90개로 작은 거 포함인 경우도 있습니다. 혹자는 34개, 60개 얘기하는데 사람마다 다 틀리지만은 하여튼 up and down이 굉장히 심하고 그 숫자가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긴장한 가운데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통영대교 앞에 처음 만나는 길이 통영대교 다리 쥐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컷오프 당하지 않게 이렇게 목표를 세우고 참가를 했습니다.
캠이 그 앞에도 찍히고 뒷면도 찍힙니까?
예. 카메라가 앞에 뒤에 있어가지고
통영터널 진입을 하는 중에 강성에서 보시면
못 가겠더라고.
이거 차 때문에 위험해서 못
예. 터널에 한 두어 번 갔다 아니 옛날 손이 한 번 난 적이 있어가지고.
통영터널 아닙니다.
바람이 차 지나가면서 바람이
평소에는 차량들이 다니기 때문에 자전거도 다니기 굉장히 위험한 구간입니다.
아, 지난번 덤프트럭한테 한번 바람이 아, 많이 참가하셨나 보죠.
이날은 대회 관계로 기록이 통제되기 때문에
저는 처음입니다. 처음.
아, 저도 이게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가.
전세내
아.
확인을 한번
어디서 오셨어요?
수원이요.
저는 안성에서 왔는데 오늘 아침에.
안성. 아, 아침에요?
통영 터널을 지나면 이제 내리막입니다.
아이고야, 엄청 일찍 오셨네.
내리막을 쭉 따라 내려가면 왼쪽 편은 이제 바닷가 쪽, 무전 해변, 오른쪽 오른편은 아파트의 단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한진 로즈힐입니다. 오른편. 대회 참가하기 전에 이게 길이 궁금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촬영하면서 지점을 촬영하면서도 기억을 했고 또 놓친 것들은 지도를 보면서 사진하고 해석하고 다시금 재구성을 해가지고 찍었습니다. 처음 가시는 분한테는 이런 이정표, 이런 코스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정보가 굉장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낙타 등이 심하다 뭐 이런 얘기만 들었지 또 다른 영상을 봐도 이 전체적인 구간의 형태라든지 구간의 지나가는 지점이 가늠이 좀 안 됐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안녕하세요.
와.
다시금 정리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그런 차원에서 영상을 카메라 쪽에는 좀 GPX나 이런 파일들은 보니까 사전에 그 코스가 어떻게 되는지 시뮬레이션을 좀 써가지고 사전에 그 길을 또 답사한다든지 이럴 때는 중간 경유지가 굉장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1km 보고.
경유지하고 그쪽에 길의 뭐 모양새라든지 그런 측면에 저한테도 다시금 내년에 간다 그러면 그런 차원에서 나름 의미가 있다 봅니다. 1차 보급지 하양지 마을 이 지점이 한 25km에서 27km 정도
아니요,
지점.
1차 보급지까지 온 경과를 다시 보면 트라이애슬론 광장, 그리고 통영대교, 통영터널, 원문마을, 한려 레미콘 조금 전에 본 그 길을 따라서 도산 일출을 쭉 따라서 좀 전에 하양지 마을까지, 하양지 마을 이후에 1차 보급을 하고 사량도 여객선 터미널 인근에
216번 잘 찍어주세요.
뒤에 서 계신 분은 이제 사진 촬영하는 분, 지금 대회 끝나고 사이트에 들어가면 저런 분들이 촬영한 사진들을 쭉 list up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한 사진들을 할 수 있습니다. 사량도 여객선 터미널 가는 컷오프가 60km에 8시부터 12시까지는 4시간 컷이거든요. 조금씩 하면서 컷오프 내에는 좀 들어갈 수 있겠다 이런 마음이 좀 드는 시점이 들었습니다. 이런 길만 반복하다 보면 무리 없이 컷오프 내에 좀 들어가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참가는 로드가 거의 한 7알, 8알 정도 되고 저 같은 gravel은 일부 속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북단 쪽입니다. 북단 쪽. 왼쪽에 용호실 요수 지나서 원문마을 들어왔다 원문마을로 다시 회귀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끌고 가는 분들도 있고 아까 봤던 약간 다운이었죠. 지금 힐 현재 보이는 부분에서 되면서 오른쪽 통영 터널에서 나와가지고 맞이했던 바로 단정히 돌진 모습이 돌아가 왼쪽 차선을 예, 내용 아래 이제 백림공원에서 기차가 기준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적당한 지점에 위치도 잘 설정이 되면 대회 참가에 저는 전반적으로 공원 운영이라 제일 걱정하는 게 이제 자전거를 타면 이제 안전 문제인데 이날도 이 장면은 본 것 같습니다.
통영 비치
상이 좀 빠릅니다. 늘 안전이 우선, 안전이 우선. 평인 1주로를 통해서 통영대교를 향해서 지금 달려갑니다. 통영대교를 통과하면 이제 남단 쪽에 원형 코스를 만들게 됩니다. 예, 저 뒤쪽에 보는 게 이제 통영대교. 통영대교를 넘어서 왼편에서 오른편으로 북단을 갔습니다. 뒤에는 통영 터널로 해저 터널입니다. 색다른 코스 경험입니다.
해저로 난 터널 남단 쪽으로 평소에는 이 자전거를 탈 수가 없는데 이날은 그대로 이날만큼 통영 터널을 여기가 나오면 60km 구속 지점입니다. 예. 이걸 한 번 더 다시 돌아보면, 예, 쭉 가면 저 북단 쪽에, 예, 용호마을 그리고 한렬 레미콘을 다시금 들러서 원문마을 그리고 평림공원에 2차 보급을 하고, 예, 해저터널 60km 그 지점입니다. 통영 터널을 나오면 조금 심하면 실로 나오자마자 조금 당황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전체 코스 중에 가장 등수가 높았던 알아보니까 여기가 유명한 수도 휴먼시아 깔딱고개 나오고요.
예.
내리지 말고 올라와.
다음 저도 다리. 아이고, 저.
로드로 온 분들은 다른 분들이 조금 싫어할 이유가 내려오면
아이씨. 그리고
남단 쪽에 시계 방향으로 있어서 중화 일주로 이쪽 구간의 모습이 이제 달아항 쪽에 3차 보급지가 있는데 그쪽에 이 정도면 이제 평지겠거니 하고 이렇게 짐작했다고 보고서 끝까지 카메라 계속 나타난 게 다 보여요. 밖에 가니까 뭐 국방이 물밖에 없었어요. 서로 나타나는
조금만 천천히.
별꼴 있다고 찍을 만한 이정표가 없어가지고
저기, 끝이다, 저기.
가는 길에 단양 일주로
천천히 가시죠.
조금만 더.
몇 킬로 남았습니까?
거의 뭐 다 왔지 않아요?
다 왔습니까? 지금 82 남았는데?
예, 다. 그럼 다 온 겁니다. 다 왔어.
아, 다 온 거예요?
예. 야호.
중간에 컴 구간이 있어요.
혼자 1등.
트레킹
<laughs> 아따. 고맙습니다.
그때 올 때 두 번째밖에 없어요. 근데 1등 느낌이 관계자 못해요. 네, 이제 마지막 마을, 마지막, 예, 몇 개 안 남은 길 중에 하나 지금 용문마을 쪽.
미래사.
마을에 아주머니가 나와서 내려가기도 하고. 예, 피니시. 한산 마리나 리조트 출발 지점에 한 5km 떨어진 쪽에 피니시. 5시간 10분 5분 정도 걸립니다. 나름대로 예, 남단 쪽을 다시 돌아보면 예, 저렇게 해저터널 지나고 반시계 방향으로 풍화초등학교 쭉 지나서 다라항 3차 보급지 있던 지역입니다. 그리고 쭉 올라가면 좀 전에 영운마을, 예, 마지막 한산 마리나 리조트 92km까지. 예, 여기까지입니다.